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사, 결혼, 개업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아시겠다, 그죠? 바로 손없는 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손없는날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 달 중에 특별히 이사 비용이 두세 배 비싸고 예식장 비용 역시도 아주 비싼 날이 있습니다. 바로 이 날인데요. 그 이유가 손없는 날이라서 그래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손이라는 말은 바로 이자인데요. 이 글자는 손해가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날은 사람의 활동을 방해하는 악신이나 귀신이 돌아다니지 않는 날이라고 해갖고요. 혼례나 이사 또 개업의 길일로 생각하는 그런 사상들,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손없는 날이라는 것이 과연 얼마나 의미가 있는 날인가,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실 필요가 있겠죠. 또한 이 손없는 날이 우리 민족 전통의 신앙이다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요. 과연 이것이 진짜인가, 여러분들 한번 알아보실 필요가 있겠죠. 우선 제가 두 가지 면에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우리 민족의 전통의 사상이었다면 조선시대 왕가나 양반집 결혼 풍습에서 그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겠죠. 또 양반이나 백성들의 이사에 관한 기록에서 그 흔적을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이것이 정말 우리의 전통의 풍습이라면 그 흔적을 어디선가는 틀림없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우선 혼례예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조선의 왕가에서는 하루에 혼례를 다 치르지 않았습니다. 납채, 납징, 고기, 책비, 진영, 동래라고 해서요, 이 육례를 치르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여러 날에 걸쳐서 혼례가 진행되었다는 거죠. 하루에 진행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왕가에서는 우리의 손없는 날에 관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또한 양반들의 결혼 예식 풍습에서 역시도요, 이렇게 손없는 날에 관한 흔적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사에 관해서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왕은 절대로 이사를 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양반들과 평민의 이사 문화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조선시대에는 호패법이라는 것이 있었고요. 오가작통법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전산제도가 조선시대는 없었으니까요. 이 호패라는 것으로 이 사람의 현 주소 또 출생지를 알 수 있었던 거예요. 또한 이 호패라는 것은 지금과 같이 재발급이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오가작통법 역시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요, 조선시대에는 이사가 불가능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전통신앙에 손없는 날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사에도 적용하고 혼례택일에도 적용하고 했다라는 그 말, 여러분들 앞뒤가 하나도 안 맞죠? 일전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의 사상 속에는 귀신이 사람의 행동을 좌우한다라는 그런 말은 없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일본의 사상이라는 거죠. 우리가 쓰지도 않았던 것을 우리 신앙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앞뒤가 뭔가 안 맞는 거 아닌가요? 물론 너무도 많은 분들이 아직도 다 청산되지 못한 일본의 문화를 그대로 쓰고 있다라는 거, 이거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 일본의 문화가 우리의 생활 속에 너무도 깊숙이 침투해 있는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또한 가치가 없다고 무시해버리기에는 너무도 찜찜한 것 역시 사실이겠죠. 확실한 것은 우리의 전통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냥 참고 정도 하는 거 어떨까요? 마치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처럼요. 여러분들이 이사를 하실 때, 또 결혼식을 하실 때, 또 개업을 하실 때 비용적인 부담이 전혀 없으시다면, 또한 스케줄상 무리가 없으시다면 참고 정도 하는 거 어떨까요? 대신 큰 의미는 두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우리의 전통 문화에는 이런 것이 없다. 조선시대에는 이러한 풍습을 지키지 않았다. 왜 이사를 하지 않았다. 또 결혼식에서도 이러한 예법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마 이것은 확실치는 않으나요? 일제시대 때 점술이라는 것이 생겨나면서, 일본식 점술학이 생겨나면서 여기에서 만들어진 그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도 이 손없는날, 여러분들이 이사를 가실 때, 또 결혼식 예식장을 예약을 하실 때 평소보다 두 배, 세 배 더 많은 비용을 치르고 예약을 한다라는 기사를 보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는 이 손없는 날이 삼월 달에는 이십일 일, 사월 달에는 십 일, 십일 일, 오월 달에는 일 일, 삼십 일, 유월 달에는 십구 일이 되어 있네요. 이날 여러분들 이사하실 때라면 평소보다 몇 배의 비용을 치르셔야 될 겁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굳이 이것을 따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이삿짐 센터에 배만 불려주는 그런 일들이라는 거죠. 마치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회사가 떼돈을 벌듯이, 그죠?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부담이 없으시다면 모르겠지만요.
그렇지 않으시다면 굳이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과하게 지출을 하는 그런 어리석음은 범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달력에 나오는 손없는날 아무런 의미 없다는 거, 또 무슨 생기복덕일 이런 거 아무런 의미 없다는 거 반드시 명심해 주시고요. 늘 올바른 학문과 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